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소연입니다. 네, 또 저희 이소연 TV의 새로운 친구가 지금 찾아왔습니다. 기대해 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소개해 주십시오.
아, LG 생활건강에서 지금 7년 차로 일하고 있는 연소라라고 합니다.
네.
<laughs> 아, 이거 이름 어떻게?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아, 대한민국 LG생활건강에서 7년차.
네.
자, 그러면 LG생활건강 하게 되면 이 방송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만 보는 게 아니고 우리 북한이 우리 동포들도 혹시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LG생활건강에서 그럼 7년차 어떤 일 하고 계십니까?
그 LG 생활건강에서 이제 그 화장품, 건강식품, 생활 필수품, 네. 그 샴푸, 바디워시 이제 몇백 가지가 돼요. 진짜 수백 가지가 되거든요.
그러면 뭐 건강해지려고 먹는 거, 이뻐지려고 바르는 거, 깨끗하게 씻는 거, 뭐 다 있네요.
네. 바르는 거, 네. 깨끗이 씻는 거, 네, 다 있어요.
근데 거기서 7년차 무슨 일 하십니까?
화장품이랑 이제 그 거기에서 만들어진 상품을 판매를 하고 있는 거.
자, 그러면 우리 연소라 씨의 대한민국에서 LG생활건강 7년차 일하고 있는데 탈북을 해서 지금 이 자리에 왔잖아요.
네.
그죠? 자, 고향은 어디고 탈북하게 된 계기가 있었을까?
음.
어떤 루트를 통해서 탈북을 하게 됐을까?
고향은 양강도 혜산이고요. 탈북은 제가 2012년에 했어요. 2012년.
우리 연소라 씨의 탈북 동기는 뭐였을까?
저는 뭐 탈북을 하게 된 동기가 어차피 저희 집안 가정 환경 쪽도 이제 워낙에 그 북한이라는 나라가 이제 그 토대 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를 많이 따지고 이제 내가 아무리 훌륭하고 내가 아무리 뭔가를 열심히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그 어떤 그런 게 있잖아요. 예, 여기처럼 자기가 열심히 하고 본인이 이제 노력을 하고 본인이 열심히 해서 어떤 자기 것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 자체가 없는 땅이지 않아요. 네, 그렇죠.
북한이.
네, 그래서 저는 그것을 아주 오래전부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한국으로 오겠다는 이 생각을 제가 아마 17살 때 그때부터 이제 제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17살에 아, 이 북한 못 살 곳이네.
네.
대한민국을 어떻게 알았을까?
아, 그러니까 제가 저희 가정사를 <laughs> 얘기를 해본다면 이제 저희 할아버지, 친할아버지 쪽, 이제 친가 쪽이 50년도 전쟁 때 다 이제 그 월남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랑은 아주 어렸을 때 이제 추방을 이제 되어가지고 이제 광산 쪽에 추방을 가셨고, 이제 제가 어렸을 때 제가 <clears throat> 운동을 좀 했어요, 이제.
아,
근데 그게 국방부락부라는 데가 있어요. 한 개 도에 국방부락부가 있는데, 여기처럼 이제 그 양궁, 뭐 사격, 뭐 그 이걸 뭐지?
오,
비행기 요즘에 그 하는 거를
드론,
드론도 있어요. 드론 그거를 이제 모형 항공이라고 거기서는 그렇게 하고, 그리고 양궁을 북한에서는 활쏘기라고 하거든요.
활쏘기.
예, 활쏘기. <laughs> 그게 다 있거든요.
이거 하셨구나.
예, 한 5개 종목이 있은 것 같아요. 그것만 지금 모아놓은 이제 그
체육단.
체육단이죠. 근데 그거는 국방부락부라고 했어요.
그렇지.
그게 국방 종목에 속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한 3년 정도를 거기 있었댔어요.
뭘 했어요?
제가 사격을 했어요. 네, 권총 사격을 제가 예, 청소년급 경기에 나가가지고 공화국 신기록, 그다음에 이제 그 스피드라고 있어요.
3년 배우고.
이제 그 속도 권총이라, 예, 속도 사격 거기서 이제 3등을 했어요.
속도 사격.
그러면 이제 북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청소년급에서 메달을 따고 하면은 그러면 한국으로 말하면 국가대표가 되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그 메달을 따고서 이제
청소년 때에 그러면 사격을 해서 신기록 세운 거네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압록강 체육단하고 사회국방 체육단에서 이제 그 들어온 거예요.
아, 데려가겠다.
예, 예.
데려가고 싶다.
그래서 감독님이 저희 집에까지 오셨어요. 근데 엄마하고 아버지가 이제 안 된다고 그러신 거예요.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조금 좀 왜 그러지? 그냥 여잔데 여기까지 왔는데 난 진짜 열심히 했잖아요. 근데 그때는 제가 어렸을 때 이제 우리 북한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비행기를 타고 외국에 가볼 수 있는 기회가 아예 없잖아요. 아예 없어요. 뭐 어떻게 내가 아무리 날국이고 별 재주가 다 있어도 돈이 있어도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엄마 평생 소원이 비행기 한번 타고 평양 가는 게 소원이었어.
타고. 네.
해외도 아니었어.
예. 우리 어렸을 때 생각을 해보면 비행기가 하늘에 가끔씩 날잖아요. 그러면 그 동네 애들이 새까맣게 모여들어가지고 박수를 치면서
우리 아버지 비행기.
우리나라 비행기. 나 그거 지금도 잊혀 안 돼요.
처음 구경했거든.
목이 터지게 애들이 막 그 하늘을 목이 터지게 소리치면서 그걸 바라보면서 그러고 소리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게 소원이었어요.
야.
비행기를 타보고 싶은 게. 근데 내가 그 비행기를 타보려면은 뭔가를 잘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어 뭐 노래를 잘한다던가, 제가 1, 2, 3학년까지는 그 도에 있는 문학 하술 소조라는 데를 다녔어요.
그치. 어,
거기서 이제 글쓰기도 하고 뭐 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매 각 도에서 이제 1년에 한 번씩 이제 그 학생 애들이 또 올라가서 그 문학 경기 대회를 하는 게 있어요.
음, 어, 어.
글짓기 경기 경연. 그래서 평양에 또 글짓기 경연도 1학년 때부터 다녔어요. 한 3번 갔댔어요.
잘 썼구만.
글짓기 경연.
음,
잘 썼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laughs> 그랬는데 갑자기 어느 날 이제 글을 쓰고, 글을 쓰자면은 책을 많이 읽어야 돼요.
야, 어, 어,
그래서 이제 외국 소설도 많이 읽고, 근데 제가 이제 그 외국 소설을 읽으면서 충격을 받은 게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이제 소설 자체가 예, 뭐 미국이나 뭐 영국이나 러시아나 뭐 이런 러시아 소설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러시아 소설이 그냥 뭐 사회안전부 거기에서 나오는 소설이에요.
맞아.
그쪽에서 이제 리하면 방첩 이런 거로 이제 뭐 간첩을 잡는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범죄자를 잡는 그런 걸 소설 형식으로 한 그런 책들이 있고 가끔씩.
음, 음, 음,
그리고 제가 일본 소설을 읽은 것 같아요.
음,
그거는 제가 우리 그 학교에 같이 같은 학급에 다니는 친구들 중에서 아버지가 보위부에 다니는 애가 있었거든요. 보위부에서 조금 높은 거를 했어요.
어,
그래서 그 집에 이제 잘 놀러 갔는데 그 집에 이제 불사조 뭐 이런 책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책은 아, 북한의 저기 그 책이라면 책은 있죠, 당연히.
있지.
청소불멸의 역사.
<laughs> 정서불멸의 역사.
<laughs> 그 다음에 저기 세계와 더불어,
<laughs> 그 다음에, 세기와 더불어, 해거로, 그 다음에 회상기, <laughs> 회상기도,
그 다음에 회고록, 예, 회상기. 완전히 처음 정말 이걸 한 장 뜯어질세라 찢어질세라 잘해야 되죠.
어.
근데 그거는 뭐 제가 그때 당시 읽어봐도 이해도 안 되는 말이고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예.
아이, 가랑잎 타고, 저기, 가랑잎 타고 강물 방방 날아다니고.
막 날아다니.
<laughs> 그 다음에 수류탄 없어서 설탕을 탁 던지니까 수류탄.
수류탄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예, 그래, 내 나중에 이제 도망칠 때 그걸 다 써먹었어요.
<laughs> 그런 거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는 거, 동쪽에 가서 소리치고 서쪽에 가서 친다는 거, 그때 써먹게 되더라고요.
어.
예, 그래, 내 참, 그거는 내가 참,
번쩍 써요, 번쩍.
서해 번쩍.
어. 그래서, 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갑자기 이제, 아, 이런 세상도 있구나. 비행기를 타고, 어? 이 무슨 친구네 집을 어디를 놀러 가고 어디 여행을 가는 거 비행기를 타고 가고 기차를 뭐 어디까지 대륙을 횡단하고, 러시아 소설은 보면은 그래요.
음, 음, 어, 어.
유럽 쪽은 그 기차를 횡단을 하잖아요.
유럽을 다 갈 수 있으니까. 어.
그런 게 이제 나오니까 거기서 충격받아 놀랐어요.
음,
이 우리 이제 지구의랑 있고 지구가 있잖아요. 근데 요 조그만 북한이라는 거 이제 찾아보면 요 꼭대기 요만큼하게 있어요.
그치?
요만큼하게. 그것도 절반 갈라져 가지고 찬찬히 찾아봐야 나 보여요.
어.
진짜. 그런데 예, 인민공화국 따닥따닥.
거기다 딱 이렇게 하고 딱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고 썼어. 어.
눈이 나쁜 사람은 보이지도 않아요.
어.
아, 내가 이거를 해서는 안 되겠다.
잘해야겠다.
내가 뭐 그냥 작가가 되는 게 꿈이었고, 제가 이제 뭐 기자가 되고 싶은 게 꿈이었는데 이거를 내가 해가지고서는 비행기를 탈 수 없겠다.
음. 음. 그래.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불었어요. 이제 비행기를 타고 싶은 바람이 불어서 이거를 내가 진짜 이를 악물고 열심히 해야 되겠다.
어.
그리고 또 사람이 이제 일단은 시작을 해서 하다 보면 승부욕이 생기잖아요.
음. 그렇지.
아, 똑같이 이제 하는데 얘 1등하고 나는 계속 꽁지서 따라가고 이 사람이 야심이 생겨요.
음.
이제 승부욕이 생기죠.
그렇지. 음.
처음에는 들어갔는데 이미 북한은 이제 그것도 없어요. 총도 제대로 없잖아요. 그래서 러시아제를 썼어요. 우리가 이제 그 훈련할 때 러시아제를 쓰고 뭐 경기할 때도 일단은 자기가 잘 숙련되고 자기가 그 총도 다 자기 특성이 있어요. 근데 총이 총 5대밖에 없어요. 근데 내가 좀 다른 애들은 1학년부터 열심히 거기서 밟아왔잖아요. 난 중간에 4학년 때부터 들어갔으니까 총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선수가 이제 여자들 같은 게 여자들 한 8명, 남자들 한 10명 정도 그렇게 해서 키우죠.
선수가 몇 명인데 5개? 어. 어.
이제 학년별로 있으니까.
야, 근데 총은 5개밖에 없구나.
예. 예, 총은 아니 그러니까 여자 5, 제 기억에 총 11정이 있었어요.
야, 한 사람은 한 개도 안 가네.
예. 예, 안 가죠.
음, 음,
예. 그리고 아령으로 어린애들 같은 건 총을 잡아보지도 못해요.
음,
그리고 높은 학년 애들이 이제 얘네가 졸업을 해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국가종합 같은 데 빠져 올라가야 그 밑에 애들이 이제 4학년, 5학년, 예, 그래서 아령을 들고 해요.
음. 얼른. 음. 아, 총 무게만큼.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무기 유지를 하면서.
아.
근데 이제 제가 좀 그거를 했죠. 처음에 저는 뭐 총도 없었어요. 처음에는 아령을 들고서 이제 무기 유지하고 뭐 이제 계속 이제 그 육체 훈련을 하고 이제 서서 총만 쏘는 게 아니고 육체 훈련도 엄청 세게 하거든요.
음. 그렇지.
예, 총을, 예, 정신력과 육체가 다 받쳐져야 이게 하니까.
이게 정신력과 육체 다 받쳐줘야 되니까. 음.
그러다가 해서 이제 한 사람이 뭔가가 잘 안 돼가지고 그래가지고서 그날 감독님이 되게 이제 막 화가 엄청 나셨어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한 6개월 동안 총도 만져도 못 보고 그냥 아령을 가지고 훈련을 하다가 그날 감독님이 저한테 이제 그 무기를 네가 한번 쏴봐.
음.
근데 이게 기회예요.
그렇지.
예, 그때 이 기회를 내가 잡아야지 이거를 하지 못하면 안 되니까.
어, 어.
그래서 제가 아마 그때 총을 쐈는데 그래도 한심한 정도는 아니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그 무기를 잡은 거예요.
음.
일단 개인전에서 이제 점수를 많이 따고
그렇게 해서 평양에 가서 경기해서 신기록을 세우니까 감독들이 압록강 체육선수단은 중앙체육선수단이에요.
압력. 네. 그렇죠. 중앙이죠.
여기에서 와서 우리 사격선수로 데려가겠다.
네.
근데 아버지 어머니가 딱 반대를 했어요.
네.
이유가 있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유는 저는 그때 뭐 북한은 예, 그런 거를 부모님들이 얘기를 안 해주잖아요.
너무 가고 싶은데.
우리 집 가문이 사실은 이래 이렇게 돼서 이렇다 이런 얘기를 안 하시잖아요.
안 해주지.
예, 알잖아요. 그래서 저는 왜 우리 집에서 나 때문에 이제 그 뭔가 돈 쓰기가 그런가 부담스러운가 이런 거를 많이 생각하고, 그렇다고 또 제가 집에서 맏이고 동생들도 있고 한데 제가 그거를 물어보기가 그렇게 됐어요. 근데 이제 그날에 감독님께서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이제 저녁 식사하시고 이제 돌아가셨어요.
그치. 아휴.
그래서 이제 어머니랑 아버지랑 이제 잠자리에서 하는 얘기를 제가 들었죠. 제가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은데 알다시피 우리나라라는 게 이제 그런 데 가서 1등을 아무리 해도 이제 또 그러면 또 토대를 보고 또 할아버지가 누구냐 누구냐 이런 거를 계속 따지고 캐묻고 할 건데, 그러면 애가 상처를 받으니까 보내지 말자고.
아유.
그래서 제가 거기서 알았어요. 아, 우리 집은 다른 집하고 다르구나.
우리 집안은?
그거를 내가 알고 살아야 되겠구나. 그 다음에 이제 그 사회를 다른 눈으로 제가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사회를.
사회에 대한 이 공정치 못한 이 사회에 대해서 내가 분노를 느끼게 되죠.
아.
안 그래요?
그쵸.
그렇지 않아요?
나는 노력해도
노력을 해도 안 되는구나.
인정도 안 해주고, 난 노력한 것만큼 내가 열심히 살겠다는데,
인정, 예. 만큼 살겠다는데 그것도 안 되고. 근데 그로부터 1년 후에 이제 한국에서 이제 장백으로 해가지고 연락이 왔어요.
할아버지가.
예, 저희 할아버지는 그때 많이 아프셨고, 저희 할아버지 이제 사촌 동생분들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월남할 때 이제 그 저희 할아버지가 데리고서 같이 이제 같이 갔던 그 동생분들도 계시고, 이제 그분들이 이제 할아버지보다 좀 젊으시니까, 아, 그때가 이제 한국하고 중국이 수교 관계가 되면서 관계가 좀 좋아졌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 있는 분들이 그 중국의 장백산 쪽으로 관광도 많이 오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얘네는 죽었겠다 생각하고 물어본 거예요. 얘네가 살아있냐 해가지고 살아있다고.
아들들이 살아있다.
예, 살아있다고. 저희 아빠랑 살아있다고 이분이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때 그 자기 오빠를 만난 자리에서. 그러니까 일단은 얘네 죽었지 뭐 그냥 죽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
근데 살아있다고 이제 연락을 받으니까 그 다음에 야, 우리도 만나고 싶고 우리 얘네를 찾아야 되겠다, 만나야 되겠다 했는데 이제 중국하고 관계가 좋아지면서 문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들도 브로커가 뭔가 가운데 연결이 됐겠죠.
예. 그렇죠. 브로커가 다 있었죠. 예, 중국에 브로커가 있어가지고 진짜 길에다가 돈을 그냥 뿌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냥 길에 찾자고.
찾자고, 아들 찾자고.
예, 그래가지고서 일단은 그쪽에서 이제 서신으로 이제 연락이 왔어요.
와서
예. 그래서 서로가 이제 교류를 했죠. 그러니까 그게 지금 제가 그 일이 있고 1년 후였어요. 그 다음에 제가 아, 이렇구나, 이렇구나 하는 걸 더 궁금하잖아요.
바깥 세상이.
너무 궁금하죠. 예. 그래서 제가 더 알게 되고 더 공부를 하고 외부로부터 그런 정보에 대해서 더 알고 싶고 그렇게 됐죠.
이야.
그래서 그 꿈을 꿨죠, 제가.
나는 그냥,
꼭 대한민국으로 가야 되겠다. 대한민국 서울이라는 곳을 내가 꼭 가야 되겠구나. 가보고 싶다. 이거를 꿈을 꿨죠.
야, 사실 17살 나이에 대한민국 가야겠다. 저도 비행기 타는 사람은 되고 싶었거든요.
네.
그래서 나는 북한에서 외교관 해야겠다. 이런 꿈도 가끔은 꿨던 적이 있어요. 근데 대한민국을 17살에 알고 우리는 출신 성분이 안 좋으니까 정말 불공평하고 불공정한 예외를 떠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던 찰나에 한국에 먼저 온 할아버지, 일가 친척들하고 연결이 닿아서 호기심이 점점 더 커집니다. 무조건 서울에 가야겠다. 자, 우리 연소라 씨 1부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하고 두 번째 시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